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엔 뭐 해볼 거냐면은 캐시로 throttling도 한번 저희가 작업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throttling은 뭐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API를 사용을 할 때 뭐 분당 100만 회밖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뭐 이렇게 제한이 걸려 있는 것들 있죠. 그죠? 자, 그거를 우리가 굳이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면서 괜히 데이터베이스의 resource를 쓸 필요까지는 없단 말이에요. 그죠? 우리가 그거를 뭐 따로 analytics를 하고 되게 복잡한 것들을 할 생각이 아니라면요. 특히나. 자, 그래서 우리는 뭘 할 거냐? 메모리에서 카운트를 가져갈 겁니다. 자, 우리 캐시에서 어떤 사용자가 어떤 route에다가 어떤 endpoint에다가 어떤 요청을 몇 번 했는지 우리가 카운트를 계속 세고 있다가 특정 횟수가 나오면 우리가 에러를 던져서 더 이상 요청을 하지 못하도록 할 겁니다. 자, 그게 throttling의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자, throttling을 그래서 해보려면 우리가 interceptor에다가 적용을 할 건데, 자, common의 interceptor에다가 throttle.interceptor.ts라고 우리가 파일 만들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injectable로 당연히 태그를 해줘야 되고요. export class 그 다음에 throttle interceptor 라고 해야겠죠. 그 다음에 implement nest interceptor, 그죠? 자, 그 다음에 construct 하고서 자, 우리가 사용할 dependency 먼저 우리가 다 가져와 볼게요. 자, inject하고 그리고 manage cache manager, 그죠? 자, private read only cache manager. 자, 캐시를 우리가 NestJS cache manager에서 불러와야 되죠. 자, 그리고 private read only 한 다음에 reflector 해가지고 reflector도 가져올 겁니다. 자, 왜냐? 우리가 throttle 태그를 해놓은, annotation을 해놓은 것들만 우리가 따로 throttling 적용을 해줄 거기 때문이에요. 자, 그건 저희가 조금 이따 또 봐볼게요. 자, throttle interceptor 우리가 implement 해야 되는 거 자동 완성하면은 자, 이렇게 intercept 나오죠. 자, 이거 첫 번째 건 지울게요. 자, 지우고서 async로 만들어서 우리가 promise 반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우리가 request를 가져올게요. request를 가져오고 context.switch http 한 다음에 get request 하면 우리가 request를 가져올 수가 있다. 자, 우리가 throttling을 어떻게 할 건지 우리가 봐볼 건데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우리가 캐시에다가 키 값을 하나 넣을 거예요. 자, URL 플러스 user ID 플러스 minute 이렇게 넣을 겁니다. 자, 왜 이렇게 넣냐? 어떤 사용자가 어떤 URL에다가 몇 분에 몇 번 요청을 했는지 우리가 자, value로 알고 있기 위해서 자, value에는 count, 그죠? 요청 카운트죠. 그죠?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분만 넣어 놓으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1시 1분과 2시 1분은 어떻게 구분하냐라고 말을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TTL 쓰면 되죠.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분 단위의 이 키를 1분마다 만료되도록 하면은 뭐 1시 1분이랑 2시 1분이 겹칠 수는 절대로 없죠. 그죠? 말이 안 되죠. 왜냐면 1분 만에 사라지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만 저장을 할 거다. 자, 만약에 뭐 시간 단위로도 하고 싶다. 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거는 또 설정을 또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그것까지는 안 할게요. 그거는 그냥 로직이니까. 자, const 한 다음에 user ID.
우리가 어떻게 가져오죠? request 점하고 아, 물음표 물음표 점하고 user 물음표 점 한 다음에 sub 하면 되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user ID가 없으면은 저희는 throttling 적용을 아예 하지를 않을 거예요. 자, 왜냐? 로그인하지도 않았으니까 이 사람. 그죠? 자, 근데 로그인하지 않은 대상으로도 우리가 만약에 throttling 적용을 하고 싶다. 자, 그럼 우리가 뭐 IP 같은 거 써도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인하지 않아도 throttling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죠? 자, 그리고 const 하고서 throttle options라고 할게요. 자, 이거는 우리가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먼저 만들 건데 그 common의 decorator에다가 throttle decorator ts 라고 만들게요. 자, 우리가 이거 RBAC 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자, 어려울 거 없어요. 우리가 이미 해봤죠. 자, export const 한 다음에 throttle 하고 reflector 한 다음에 create decorator 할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타입은 count, number, 그리고 unit은 minute로 할게요. 자, 유닛은 우리가 뭐 분마다 적용할지 시간마다 적용할지 또는 뭐 일마다 적용할지 이렇게 넣어 놓는 거고요. 제 카운트는 그냥 숫자입니다. 그죠? 몇 번 요청이 들어왔는지 우리가 기억을 해 놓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유닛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시간마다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옵션 계속 추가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 가지고 자, throttle에서 자, this reflector 가져와서 get 해야겠죠. 자, 어떤 타입으로 가져올지는 우리가 count는 number 그리고 unit은 minute로 우리가 가져올 거고요. 그죠? 자, 그리고 자, throttle 클래스에서 우리가 가져올 거고요. decorator. 그 다음에 context 점 handle, 아, get handler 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거 우리 배웠죠? 자, 이거 기억 안 나시면 안 됩니다. RBAC guard에서 우리가 썼습니다. 분명히. 그죠? 자, 돌아와가지고 다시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만약에 자, throttle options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그 경우는 뭐죠? 자, 우리가 decorator를 아예 적용하지 않은 endpoint들은 당연히 우리가 그냥 실행할 겁니다. 왜냐, 우리가 throttling 하겠다고 의지를 갖지를 않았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자, const 한 다음에 date는 new date. 자, 날짜 계산해가지고 우리가 이 minute 가져올게요. URL 플러스 user ID 플러스 minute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은 date에서 우리가 minute 뽑으려면은 date.get minutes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러면 const 하고서 키 만들어 볼게요. 키 한 다음에 request.method 그리고 request.path 하면은 자, 이렇게 대강적으로 URL에 대한 이 unique함이 나오죠. 그죠? get 요청인지 post 요청인지 플러스 어디다 요청했는지. 그죠? underscore 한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user ID까지 넣겠습니다. 그리고 또 underscore 한 다음에 자, minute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자, 이거 어렵지 않죠? 자, const 한 다음에 count를 그러면 우리가 가져올 건데 자, count는 이 키에 대한 value 값을 우리가 캐시에다 저장할 게 count입니다. 이 키 값별로 우리가 몇 번 요청이 들어갔는지 우리가 세놓을 거예요.
await 한 다음에 this.cache manager get 하고서 자, 넘버를 가져온다. 자, 키 값을 우리가 넣었을 때 우리가 카운트를 가져올 수 있다. 그죠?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저장을 할 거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냥 모니터링을 위해서 키 값이랑 카운트 출력 한번 해볼게요. log하고서 카운트. 그죠? 자, 그리고 카운트가 자, 존재하고 자, throttle options 점 카운트가 만약에 크면은 뭐보다? 카운트보다 크면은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decorator에 저장해 놓은 분당 요청할 수 있는 횟수보다 지금 요청이 들어간 횟수가 더 많은 거죠. 그죠? 자, 그럼 throw new 하고서 forbidden exception 저희는 던져줄게요. 그리고서 요청 가능 횟수를 넘어섰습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turn 해주고서 next.handle. 자, 다 실행 잘 되면은 당연히 우리가 반환해줘야 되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파이프 할게요. 자, 이 경우는 파이프를 할 건데 실행이 잘 됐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자, 카운트를 우리가 하나씩 늘려줘야겠죠. 자, async 만들어주고요. 이렇게가 아니죠. 잘못했네요. tap 함수 안에다가 넣어줘야 되죠. 그죠? tap 함수 RxJS에서 불러와야 되고요. async 한 다음에 자, const 하고서 카운트는 우리가 다시 이거 가져오면 되죠. 그죠? 여기다 붙여넣기 할게요. 그죠? 자, 그리고 혹시라도 null이면 우리가 0 넣어주겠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this.cache manager 점 하고서 자, 이제는 데이터를 저장해야 됩니다. 키 값에다가 우리가 count 플러스 1 해가지고 저장해야 돼요. 그죠? 자, 대신에 TTL, 그러니까 이게 유지될 기간은 우리가 60초, 6만 넣어주면 되죠. millisecond이니까 60초 동안 우리가 유지를 하겠다. 그리고 60초 뒤에는 삭제해도 된다. 그죠? 자, 들고 있을 필요 없으니까 굳이 자, 저장을 해볼게요. 자, 저장을 하고 자, 그러면 우리가 밑으로 가가지고 자, app.module.ts에서 전반적으로 우리가 throttle 적용해줘야겠죠. provide 한 다음에 app interceptor 한 다음에 use class throttle interceptor라고 우리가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forbidden exception 필터는 이제 우리가 이거 코멘트로 지울게요. 우리가 그냥 공부할 때 잠깐 썼던 건데 모든 forbidden exception을 다 잡아버리니까 조금 불편해요. 그죠? 자, 지워주고 우리가 적용할 곳에다가 get movies에다 한번 해볼게요. 자, throttle 옵션 이렇게 넣어버리고 자, 이거 우리가 만든 decorator죠. 자, 카운트는 우리가 뭐 5번이라고 하고 유닛은 어차피 지금 minute밖에 안 되는 걸로 했으니까 자, 분당 5번 우리가 요청할 수 있게 하겠다. 자, 그럼 Postman 와가지고 자, 로그인을 한 다음에 자, /getmovie 요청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빠르게 1분 안에 우리가 요청한 다음에 다시 여섯 번째 요청하면은 요청 가능 횟수를 넘어섰습니다 라고 이렇게 에러가 나죠. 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다섯 번 요청하는 도중에 만약에 분 단위가 바뀌어 버리면은 그럼 다섯 번 더 우리가 더 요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죠?
자, 그 time frame window를 계산하는 다양한 알고리즘들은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찾아보셔도 괜찮거든요. 그죠? 자, 그냥 약간 좀 재미있는 흥미로운 토픽인데 여기서 다루진 않을게요. NestJS랑 관련 있는 건 아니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요청을 할 수가 있고 실제로 우리가 카운트를 보게 되면은 자, 우리 키값이 지금 슬래시 movie에 자, 1번 사용자가 자, 2분에 요청을 했다라고 돼 있죠. 근데 지금이 2분이 맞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방금 3분으로 또 바뀌었어요. 자, 다시 요청해 볼게요. 셋, 넷, 다섯. 또 다섯 번 내고 여섯 번째는 또 요청이 안 들어가죠. 그죠? 자, 보면은 저 3분으로 바뀌었으니까 자, 이렇게 다섯 번까지 요청이 되고 나머지 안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대신에 적용이 안 된 다른 URL들은 그냥 요청이 됩니다. 그죠? 자, 왜냐? 우리가 자, 이 키 값을 자, URL 플러스 사용자 플러스 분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자, 그래서 URL에서 달라지면 우리가 throttling이 적용돼 있어도 재시작이 되지만 지금은 심지어 스로틀 태그가 get movies에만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다른 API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캐시를 사용해서 throttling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괜찮았죠? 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use case, 자, 이렇게 throttling으로 우리가 캐시 사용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시는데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강의에서 저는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